안녕하세요, 이지점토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지점토입니다. 네, 지금 할 거는요, 데레 테스트라는 게임인데 저는 이런 공략 같은 거 안 하고요. 그냥 데레 테스트만 해볼 거예요. 네, 재밌을 것 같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네, 효과음을 하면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리니까 안 하도록 하죠. 너는 솔직한 편이니? 아니요. 아니요. <clears throat> 이거 그냥 제가 다 읽어드릴까요? 혼자 일하는 것보다 여럿이 하는 게 좋은 편? 예. 이성적이라기보단 감성적인 편이야? 아니요. 외로울 때만이야? 혹시 티 나는 편? 아니요. 좋아하는 사람 앞에선 행동이나 말투, 표정 같은 게 평소와는 다른 편이니? 아니요. 밀고 당기기 적당히 하는 편? 아니요. 마음은 안 그런데 가끔 틱틱거릴 때 혹시 너도 있어? 네. 상대에게 뭔가를 해줬을 때 그래도 약간은 생색내고 싶지 않아? 사람들 다 그렇지 않나? 예. 가끔 나도 내 마음을 모를 때가 있어. 너는 어때? 그럴 때가 한 번 있지. 이과보단 당연히 문과지. 그래. 좋아하게 되면 그 사람의 단점을 보지 않는 편? <laughs> 아이고, 발음이 완전 잘 보이던데? 고백도 안 했는데 짝사랑을 들킨 적 혹시 있어? 아니. 이게 마지막 같아 보입니다. 저 위에 게이지가 보이죠? 게이지 맞나? 부끄럽거나 당황하면 얼굴에 잘 드러나는 편이야? 아니. 넌 존재감이 확실한 편이니? 아니. 결과를 한번 봐보도록 하죠. 아, 완전 오글거리는 말이. 당신은 쿨, 아, 이상한, 아, 눈썹을. 당신은 쿨데레. 평소에는 조용, 냉랭, 침착하지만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가끔씩 부끄러워하는, 뭐 그래. 당신은 쿨데레. 다 읽기는 좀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네, 이렇다고 하네요. 네, 저장하고 싶으면 여기 이걸 누르면은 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뜨고, 그 다음에 다시 하기를 하고 싶으면 이렇게. 그럼 처음부터 다시 시작되죠. 제가 이거 친구가 전에 소개해줘서 알게 되었는데 그때는 츤데레가 나왔거든요. 저는 쿨데레나 츤데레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네, 그럼 여러분 이상 데레 테스트를 해본 이지점토였고요. 네, 요즘에 점토 같은 걸 많이 안 만드는데 그 이유가 돈이 떨어져서 지금 그런 것들을 살 수가 없어요. 죄송해요. 네, 그럼 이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할까? 한 번 더 해볼까요? 또 쿨데레 나오는지 아니면 츤데레 나오는지 아까랑 살짝 다르게 해볼까? 저는 솔직한 편이니? 아니. 아니? 읽지 않을게요. 이걸 한번 yes로 해볼까요? 외로울 때 말이야. 확실히 티 나는 편? 아니. Yes 해볼까? Yes 해볼까? 이건 yes. 이것도 yes. Yes. No 해볼까? 아니, 이건 아니야. 아니, 이건 없어. 아니. 결과를 한번 봐보죠. 오글거리는 말이 계속 로딩할 때. 네, 츤데레가 나오네요. 역시. 평소에 쌀쌀맞은 새침대기. 하지만 좋아하는 사람에겐 나도 모르게 부끄러워하는 흥 북구. 당신은 츤데레. 웃긴데 이거? 재밌다. 여러분도 이거 한번 해보세요. 정말 재밌습니다. 네, 그럼 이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빠이빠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로.